친구야, 혹시 길거리 헌팅 경험 있어? 해외, 특히 동남아에서 말이야. 완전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니까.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이게 단순히 운빨 게임이 아니라는 거지. 진짜 쌉고수들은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움직인다 이거야. 솔직히 말해서 동남아에서 외국인, 특히 한국 남자는 꽤나 매력적으로 보이는 거 알지? 약간의 버프를 받는 기분이랄까? 하지만 큰 착각은 금물! 무조건 로맨스가 펼쳐질 거라는 환상은 버려야 해. 왜냐하면 몇몇 여자들은 우리를 그저 돈 많은 에이티엠 정도로 생각할 수도 있거든. 항상 조심해야 한다. 유튜브 좀만 찾아봐도 동남아 헌팅 관련 영상 엄청 많잖아. 특히 베트남 같은 곳은 도시마다 밤 문화 분위기가 완전 다르대. 예를 들어 호치민은 활기 넘치고 하노이는 좀 더 차분한 분위기라나? 이런 디테일한 정보를 잘 알아둬야 헌팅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현지 문화에 대한 존중심을 잃으면 큰일 난다. 한국에서 하던 대로 무턱대고 들이대면 오히려 역효과만 날 수 있어. 그리고 안전 문제, 헌팅하다가 예상치 못한 위험에 처할 수도 있으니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 특히 밤에는 더욱더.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하냐고? 일단 자신감은 필수. 하지만 과도한 자신감은 절대 금물이야. 적당히 능글맞으면서도 동시에 예의 바른 태도를 유지하며 접근하는 게 핵심이지. 아, 그리고 현지어를 아주 조금이라도 알 줄 안다면 점수를 엄청나게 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 결론적으로 말해서 동남아 길거리 헌팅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고도의 기술이라는 거. 물론 외모도 중요하겠지만 그걸 뛰어넘는 전략과 센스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 자, 이제 우리 모두 쌉고수처럼 빈틈없는 계획 세워서 동남아 헌팅 제대로 한번 정복하러 가볼까?